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문학사에서 중요한 작품 중 하나인 요한 볼프강 폰 괴테의 파우스트를 중심으로 당신은 원하는 것을 위해 파우스트처럼 영혼을 팔 것인가? 라는 질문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 질문은 단순히 문학적 해석을 넘어서 우리 인생의 가치관과 선택에 대해 깊이 숙고하게 만드는 심오한 성찰을 요구합니다. 우선 파우스트의 기본적인 줄거리부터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파우스트는 학문과 지혜를 극한까지 탐구해왔던 위대한 학자입니다. 하지만 그는 어느 순간 자신의 삶이 공허하다고 느끼기 시작하지요. 한계에 부딪힌 그는 악마 메피스토펠레스와 계약을 맺게 됩니다. 메피스토펠레스는 그에게 무한한 지식과 쾌락을 제공하겠다고 약속하며 그 대가로 그의 영혼을 요구합니다. 결국 파우스트는 이 계약을 수락하게 되고 이후 그는 인간의 욕망과 한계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판타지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인간 본성과 도덕, 욕망이라는 근본적인 문제를 심도 있게 다룹니다. 여기에서 핵심 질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우리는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정말 중요한 것을 희생해야만 하는가? 파우스트의 선택은 단순히 그의 탐욕으로만 해석될 수 없습니다. 그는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 좀 더 깊은 차원의 실존적 갈망을 느꼈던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한계를 넘어선 삶을 꿈꿨지만 그 과정에서 무엇보다 소중한 자신의 영혼과 도덕성을 잃고 맙니다. 이 점에서 파우스트의 이야기는 인간 욕망의 위험성과 그 대가를 경고하는 윤리적 교훈을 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작품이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줄 수 있을까요? 현대 사회는 물질적 성공과 개인적 욕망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목표를 이루기 위해 끝없는 경쟁 속에서 살아가야 하며 그 과정에서 우리의 도덕적 기준과 내면의 평화를 타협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하기도 합니다. 직장에서의 성공, 경제적 풍요, 혹은 사회적 명성을 위해 자신 혹은 타인의 가치를 희생해야 하는 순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파우스트의 모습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치러야 할 대가를 과연 정당화할 수 있을지 질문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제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파우스트처럼 영혼을 판다는 표현은 단지 극단적인 도덕적 타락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의 지향점과 가치관을 무엇에 두느냐에 대한 깊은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 원하는 것을 위해 중요한 것을 포기해야 한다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또한 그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 정의할 수 있을까요? 삶의 순간순간에서 우리는 선택의 과정 속에서 우리의 가치관을 드러내고 이에 따른 결과를 감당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파우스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단순히 선과 악, 도덕과 욕망에 관한 이야기를 넘어 한 인간이 자신의 삶에서 고군분투하며 성장하고 깨달음을 얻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이 작품을 통해 우리는 인간으로서 지녀야 할 자기 성찰과 책임감을 되새기게 됩니다. 결국 파우스트의 선택은 우리가 삶에서 무엇을 우선순위에 두고 어떠한 가치관에 따라 행동할지를 고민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메피스토펠레스를 마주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 순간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할 것일까요? 진정 원하고자 하는 목표가 과연 우리가 희생하면서까지 얻어야 할 것인지, 혹은 우리가 잃게 되는 무엇보다 소중한 것은 아닌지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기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채널의 성장에 큰 힘이 됩니다.